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시경 소아, 오늘 이 시간에는 천보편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보시겠습니다. 천보입니다. 천보정이여 공지고사따 비단우어시니 하복불재리요 비다이기라 이막불서로다. 네, 천보입니다. 천보 음, 이 장은 부입니다. 보는 편안하다, 편안함이고, 이는 너 이전 너 군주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고는 견고함이고, 다는 다하다, 다는 호단자인데 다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제는 음, 제거하다, 옛것이 없어지고 새 것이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옛것이 없어지고 새 것이 나오지 않는 게 있겠느냐 뜻이네요. 여러 서자, 서는 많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하늘이 우리 군주, 우리 군주 안정을 도와서, 돌보자죠. 안정을 도와서 매우 매우 견고하게 든든히 하시었네. 우리, 우리 군주 복이 두터우시니, 두터우시니 어느 복, 어느 복인들 새롭지 않을 수, 않으리요. 우리 군주 복이 또 많으시니 풍성하지 않음이 없네. 네, 군주가 다섯 이하, 다섯, 농맹 이하 다섯 편의 시를 이제 써가지고, 농맹이 첫 편이지, 소아편의 첫 편이죠. 그래서 소아 이 다섯 편의 시로서 신하에게 잔치를 베푸니, 잔치를 하사받은 신하들이 이 시를 노래하면서 군주에게 답한 것이 되겠습니다. 하늘이 우리 군주를 갖다가 안정시켜 갖고 이처럼 복을 받게 하였다라고 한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 장 보겠습니다. 천보정이하사 비정곡이셨다 경무불의하야 수천백록이어신을 강의하보가시나 유일부족이셨다. 네, 부입니다. 부인데요. 이 문인사람, 문인씨라는 사람이 저는, 이 저는 어, 이제 앞전자 밑에 칼도자, 자를 전자, 그 전자와 같다고 했고, 요 뜻은 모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곡식할 때 곡은 선하다, 착하다는 뜻이니 그 착함을, 선함을 다한 것이라 한 것입니다. 단후나 다익이나, 여기에 에, 단후가 나왔고 다익이나, 이 다익이 나왔는데 복이 많고 복이 두텁다 하는 그런 어, 뜻과 같습니다. 경은 모두입니다. 경. 하는 또 멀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도 이 모두 경, 모두 경자네요. 그래서 에, 하는 멀고 군주가 하늘의 녹을 이제 받았는데, 받았는데 또 군주에게 복을 내려주니 이는 하늘과 사람 사이에 서로 함께함을 말한 것으로 어, 되겠습니다. 예, 하늘이, 하늘이 우리 군주를, 군주 안정을 되게 도와서 큰 복을, 큰 복을 누리시게 하셨네. 모든 처사들이 합당하시어서, 합당하지 않음이 없어서 하늘의 온갖 복록을 받으셨네. 하늘이 큰 복을 내리실 때 날이, 날짜가 부족하셨네. 네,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 천보정이야사 이막불흥이라 여산여부하며 여강여능하며 여천지방지하야 이막불증이로다. 예, 부입니다. 흥은 성합니다. 성하고 높고 팽팽한 것을 에, 육이라고 합니다. 육. 에, 그리고 어, 또 큰 음, 육을 부라고 합니다.
또 큰 육지를 부라고 합니다. 그 부를 갖다가 또 능이라고 하니 모두 이것은 높고 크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냇물이 막 밀려오는 것을 물이 불어나는 것을 헤아릴 수 없음을 갖다가 말하는 것이네요. 냇물이 막 흘러내려오는 것은 물이 불어나는 것을 막을 수 없다. 그런 것을 말한 것이 되겠습니다. 하늘이 우리 군주 안정을 도와서 흥성치 흥성치 아니함이 없네. 산 같고 언덕 같고, 언덕 부자지요. 산 같고 언덕 같은 같으며 산등성이가 산등성이 같고 또 산마루 같으며 밀려오는 냇물이 냇물 같아서 무엇 하나 불어나지 않음이 없네. 길견 위치하야 시용효향하야 약사증상을 우궁선왕하시니 군활복이하시되 만수무강이셨다. 네, 부입니다. 길은 좋은 날을 가리고 좋은 사람을 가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이 견은 깨끗할 견자입니다. 어, 재개하고 깨끗하게 씻는 것을 말하고, 치는 술과 음식이고 술과 음식이고 향은 누릴 향자는 바친다는 뜻입니다. 종묘의 제사는 봄에 봄에 지나는 제사를 사라고 하는데, 음, 사라고 하고, 그리고 여름에 지내는 제사를 약, 약이라고 합니다. 여름 제사 약. 그리고 가을 제사를 가을 상이라고 합니다. 가을 제사를 상이라고 하고, 겨울 제사를 증이라고 합니다. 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공, 이 공은 공은 성공과 선왕을 통틀어서 성공과 선왕을 통, 공선공왕 통틀어 말한 것이고, 복은 복은 기대하다 기와 같으니 이는 시동이 신의 뜻을 전달해서 주인에게 복을 내리는 말이 됩니다. 문왕 때에는 주나라 선왕이라 부를, 부를 사람이 없었으니 이는 필시 무황 이후에 지은 시가 될 것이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좋은 날 가려 재계하고 음식 차려서 정성을 다해서 제사를 올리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제사를 성공선왕께 올리시니, 성공선왕께 올리시니 성공선왕 신령에 이르시기를 만수무강하리라 하셨네. 네, 요게 읽다 보니까 사자가 잘못됐습니다. 사자는 요게 이 볼시벤이 있는, 이 볼시벤이 있는 사자, 제사 사자입니다. 그래서 음, 에, 봄에, 봄에 에, 제사 지내는 것, 제사 지내는 것을 이 사자라고, 어, 요 두 번째 요 사자가 되고, 봄에 여름에 제사 지내는 것을 요 약자가 됩니다. 약, 약. 그리고 겨울에 지내는 제사가 증, 또 가을에 제사 지내는 것이 상. 요기 그러니까 여름, 봄, 겨울, 가을 이렇게 제사 지내는 것이 약사증상입니다. 여기 볼시변이 있는 글입니다. 네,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 신지조의라 이다복이며 민지질의라 일용음식이로서니 군여 백성이 편위덕이로다. 부입니다. 조는 이름이니 신 이른다, 이른다는 뜻이고, 신이 이른다는 것은 조고가 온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는 준다는 뜻이고, 질은 진실함, 질은 진실을 함이니 백성들이 질박하고 진실해서 거짓이 없어서 날마다 풍족하게 먹고 마실 뿐임을 먹고 마실 뿐임을 말한 것입니다. 구는 많다는 뜻이고, 려는 검을 여자죠. 검은 검다는 뜻이며, 어, 진나라 때의 금수, 금수라는 말과 같습니다. 에, 검은 머리죠. 금수가 검을 금자에 머리 숫자. 백성은 서민이고, 백성은 서민입니다.
백성 덕을 행한다는 것은 본받고 흉내내미니 그대를 도와 덕을 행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네. 신께서 강림하시어 우리 군주께 복을 많이 주시며 백성들은 진실하고 소박해서 나날이 일용지간에 먹고 마시는 것이 풍족하니 수많은 우리 백성들 두루두루 군주의 덕에 군주의 덕에 감화가 되었네. 여월지향하며 여일지성하며 여남산지수하야 불건불붕하며 여송백지무하야 무불이혹성이로다. 부입니다. 항은 반달이고, 어, 반달이고 성은 뜨는 것이니 올라오는 것이지요. 달은 상현에서 점점 커지고 해는 처음 나와서 밝아지는 것입니다. 이 건은 허물건자인데 이지러질 건, 이지러질 건자지요. 어, 그리고 승은 이어짐, 이을승자, 이을승자지요. 이어짐이니 묵은 잎이 떨어지려 하면 이미 새 잎이 나와서 이어서 무성하게 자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상현달 같으며 뜨는 해 같으며 남산처럼 장수하시어 이지러짐도 무너짐도 없으며 송백처럼 무성하여 영원히 영원히 이어지리. 네, 오늘도 또 여러분과 함께 시경 한 편을 감상했습니다. 네. 어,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오늘 함께 한 시간 정말 즐거웠습니다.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